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입니다. 에이 팔십 에프브이 엘지 컴퓨터에 다운로드가 안되는 증상으로 출장을 부탁하셨습니다. 방문했는데 윈도우 부팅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느린 속도 때문에 사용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증상을 확인해봤지만 여전히 다운로드는 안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원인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저장장치는 도시바 오백 기가바이트 하드디스크이더군요. 못해도 SATA SSD 업그레이드는 필수였습니다. 컴퓨터 덮개를 열어서 내부를 먼저 확인하고 있습니다. 구성이 너무 단순해서 너무 쉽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먼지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가이드는 굳이 분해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고정할 필요는 없지만 다행히 나사 하나쯤은 고정할 수 있었습니다. 클래프 니오 엔사백 SATA SSD 이백사십 기가바이트를 장착했습니다. 이로써 최소한 세 배 이상의 속도 향상이 있을 거라 봅니다. 속도가 느리면 솔직히 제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것은 어쩔 수 없으니까요. 다시 에이 팔십 에프브이 엘지 컴퓨터 전원을 켜봤습니다. 새로운 저장 장치는 잘 인식하고 있었으며 설정에도 문제는 없었습니다. 부팅 순서를 유에스비 씨디롬으로 변경합니다. SATA SSD 업그레이드는 잘 된 것 같습니다. 다시 윈도우 십오로 설치해드렸는데 기능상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 이로써 모든 것을 현장에서 해결했습니다. 어떤 고장이든 원인을 찾는 것이 관건입니다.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